까치집처럼 높아요. 1005호. 누구시죠?
아하, 절 모르시겠습니까?
글쎄요.
어젯밤 빗속에서
빗속에서요?
<laughs> 우산과 위스키 두 잔을 생각해 보십시오.
네. 그럼 댁이 바로...
네, 바로 접니다. <laughs>
<laughs> 들어오세요.
아, 아니요. 아, 뭐 들어갈 것까지.
아, 저 혼자 있어요. 어머, 죄송해요. 들어오세요. 아침에 침대에서 눈을 뜬 후 희미하게 떠오르는 어젯밤의 기억들이 꿈이었나 하고 착각하고 있었던 중이었어요.
아니, 그럼 전혀 모르고 있었단 말입니까?
뭘 말이에요?
아, 이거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
제가 혹 실수라도...
아, 그게 아니라요. 제가 댁을 모셔다 드리기 위해서 술집에서 나오는데 그때 알 수 없는 사내들이 나타나서 나를 치고 댁을 뺏어갔습니다.
어머, 그래요? 다치신 데는 없었어요?
아, 예, 보시다시피. 그런데요, 사내들은 아가씨를 아주 잘 아는 것처럼 말하던데 그래서 어느 정도 안심은 했습니다만 아무튼 다행입니다. 저 그럼 무사한 걸 확인했으니까 이만 실례하겠습니다.
정말 죄송합니다. 다음 기회라도 꼭 한번 뵙고 싶어요.
좋습니다. 시간 있는 대로 다시 한번 들리죠.
여긴 안 돼요. 또 그 자들이...
그 자들이라뇨?
아, 아니에요. 여하튼 여긴 다시 오시면 안 돼요.
건강을 묻고 있잖아.
좋아요.
좋으면 됐어. 그런 미리의 태도 정말 불쾌해. 마치 뱀을 대하듯 하는 표정 말이야.
좋지 않은 버릇이야. 그리고 어젯밤 같은 그런 행위 이젠 삼가해. 난 그런 일에 신경 쓸 여유가 없어. 아버님은 건강이 좋지 않은 상태고 회사의 경영 문제도 큰 고비에 처해 있어.
역시 그랬었군요.
무슨 소리야?
사냥개를 풀어놓은 것 말이에요.
사냥개라니.
제발 날 자유롭게 그냥 좀 둬줘요. 난 구속받고 살기 싫어요.
이봐, 미리! 어젯밤 그 애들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지? 도대체 누굴 망신시키려는 거야? 알 수 없는 놈팽이야 술에 취해 방황하고!
그게 어쨌다는 거예요.
미리 혼자가 아니야. 회장님과 약혼자인 이 손두호의 얼굴에 먹칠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뭐야?
어쨌든 그따위 사내들이 날 감시하는 건 참을 수 없어요.
감시가 아니고 보호야.
감시해요.
모든 건 회장님의 명령이고.
정말 뭐가 뭔지 모르겠어.
나 애당초 미리 혼자 아파트 생활하는 걸 반대했지만은 회장님은 미리의 고집대로 결혼하기 전까지는 이곳에 혼자 있게 했어. 그러면은 될수록 조용히 자신을 지켜줘야지. 도대체 우리들 사이가 왜 이래야만 돼?
간수와 죄수 사이니까요.
난 미리가 내 진심을 이해하리라 믿어. 미안해, 언성을 높여서.